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집 고양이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 수 있는 귀여운 행동 일곱 가지를 소개할게요. 혹시 여러분의 고양이도 이 행동을 하나요? 골골송. 고양이가 조용히 다가와 목에서 진동처럼 골골 소리를 낸다면 나 지금 행복해라는 뜻이에요. 특히 무릎 위에서 골골거린다면 그건 완벽한 신뢰의 표현이에요. 배를 보여요. 고양이가 등을 바닥에 대고 배를 드러내며 눕는 행동. 이건 방심이 아니라 당신을 정말 믿어요라는 표시예요. 천천히 눈을 깜빡여요. 고양이가 당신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눈을 감고 다시 뜬다면 그건 사랑해라는 고양이식 인사예요. 같이 눈을 깜빡이며 인사해보세요. 꼬리를 세워요. 꼬리를 쭉 세우고 다가오면 너랑 있는 게 좋아라는 뜻이에요. 특히 끝이 살짝 휘어 있다면 고양이는 지금 기분이 최고라는 신호예요. 부비부비해요. 고양이가 얼굴이나 몸을 당신에게 부비적댈 때 자신의 냄새를 묻혀 너는 내 가족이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선물 가져오기. 장난감이나 작은 물건을 물고 와서 당신 앞에 내려놓았다면 고양이가 이건 너 줄게라고 선물하는 거예요. 정말 귀엽죠? 따라다녀요. 화장실까지 따라오고 잠잘 때도 꼭 옆에 눕는다면 그건 말로 다 못할 사랑의 증거예요. 고양이는 당신 곁이 가장 편하답니다. 여러분의 고양이는 어떤 표현으로 사랑을 전하고 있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냥.